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경기도 화성시 방교동 동탄에서 수리를 의뢰하시고 잘 포장해서 저희가 예약해 놓은 택배로 보내주셨습니다. 이 기계는 기계 전체가 오랜 세월 사용을 못 하셔서 꿈쩍도 하지 않았던 기계인데, 예, 지금 바느질, 예, 그 다음에 지그재그, 땀수 정상적으로 이렇게 작동이 됩니다. 이 톱니 올림 내림 장치도 정상되고요. 그 다음에 요 모터는 요 근래에 부착하신 걸로 보여지는 모터인데요. 지금 이 기계의 배선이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이 램프에 별도로 꼽아야 되는데 이런 플러그를 지금은 사용할 수가 없겠죠. 220 모든 전원이니까. 그래서 이걸 제가 잘라내고 배선을 결합시켜서 지금 이런 식으로 소켓에 200 전원선을 꼽으면 램프에 불이 들어오도록 이런 또 그렇죠. 램프 장치를 수리를 마쳤고, 그 다음에 요 부분에 북실감기 장치를 분실하셨던 기계입니다. 여기. 예, 그래서 북실감기 장치를 다시 장착해서 정상 작동되게, 기계 전체가 한 십수년간 사용을 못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모두 장치를 하고 지금 원활하게 직선 바느질, 지그재그 바느질, 이렇게 사용이 가능하도록 수리를 마쳤습니다. 이제 잠시 후에 조립해서 바느질 기능들을 테스트하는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후진도 지금 톱니 장치가 톱니 후진 버튼 정상 작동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힘든 기계는 시간이 너무 많이 소요되는데, 손님하고 약속한 왕복 택배비 포함 35,000원에 이제 제가 수리를 해드린다고 약속을 해서 35,000원에 왕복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주시면은 바로 발송이 되겠습니다.